루루의 장난감 나라. 아휴. 뭐야, 복나가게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? 아니, 이제 삼월이고 곧 꽃피는 봄이 올 걸 생각하니 오라버니들이랑 언니야들이랑 꽃구경 다니던 게 생각나서 그런다. 꽃구경이 가고 싶으면 하리랑 애들 불러서 같이 가면 되잖아. 그냥 꽃구경이 아니라 오라버니들이랑 언니야들이랑. 아, 됐다. 내 섬세한 마음을 니같이 감수성이 메마른 도깨비가 어찌 알겠나. 뭐라고? 하... 어, 금비 저게 나 무시하는데 아주 도가 텄네. 흠, 그나저나 가족 생각이 난다는 거지? 어쩔 수 없구만. 이 신비님이 힘써줘야겠네. 응, 차, 응, 차. 어디 보자. 그래, 이게 바로 금비네 오라버니 사진이다 이 말씀이야. 이 신비님이 글라스데코로 꽃구경을 보내주겠어. 먼저 사진 위에 투명한 오에이치피 필름을 붙이고 검은색 글라스데코로 선을 따서 그려줘. 이제 한 시간 정도 마르게 둔 다음 안쪽을 색칠해볼까? 파란색으로 몸통을 칠하고 흰색으로 눈이랑 배, 노란색으로 눈동자랑 배, 그리고 팔찌를 칠한 다음 보라색으로 바지를 칠하고 빨간색으로 망토와 손에 쥔 꽃, 그리고 입을 칠한 다음 분홍색으로 마무리! 그리고 여덟 시간 정도 기다려주면 아니 이건 오라버니 아이가. 잠깐 기다려봐. 끼기기기깨 도깨비 요술. 어때? 꽃놀이 느낌 들지? 너 치고는 힘냈네. 뭐야 그 말투는! 고맙다 이 말이다. 치, 알면 됐다. 루루팡 친구들도 삼월 재미있게 보내고 있나? 꽃이 피면 우리랑 같이 꽃놀이 하재.